건물 안에 있는 것 같은데, 같은데요? 네.
일 층, 일 층, 일 층.
They've stripped the place.
Nice.
아니, 얘네 여기 있는데 어떻게 맞았냐 근데?
Nice.
끝날 때쯤에 나오려다가 막판에 맞은 것 같아요.
근데 얘네 왜 맞았냐? 이건 수상하다.
아니, 여기 이렇게 셋이 나란히 있는데 어떻게 맞은
<laughs>
아, 씨발.
거야?
스나요?
재현이 도와줘야지.
이쪽이요?
All right.
아, 살았다. 이래서 연막을 들어.
아머펑. 아까 재현이 존나 때리던 새끼 아머펑. 오, 바로 옆에 한,
차 와요?
바로 옆에, 바로 옆에. 진짜 여기 바로 옆에.
Target right here.
위에 스나라면 떠 있습니다. 오.
근데 진짜 바로 옆에 있어요.
확인.
Contact.
아, 스나 아니라서 멀리 있는 거 못 싸움.
차 온다.
위쪽에
You've got gas moving in.
어?
Relocating.
아, 뭐야?
Enemy U A V overhead.
아, 미친 차가 두 대였네요.
어허.
Our team's in a safe zone.
소름 끼치는 새끼들 개무서워. 진짜 호러 게임이다. Nice.
용하 혼자야. 까빠 없어 채워.
언덕 위쪽에 한 명이랑 근처에 한 명? 두 명이 본 것 같은데.
용준이 총 내가 좀 먹었어.
네요. 쓰세요.
Found medical here.
스나만 어떻게 처리하면 될 것 같은데.
Enemy dropping into the A O.
여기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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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Contract time expired. We lost the target.
Moving out.
어디 갔지?
여기 천막 쪽, 천막 쪽.
네.
Moving.
Hostile.
Movement.
내려갈게요.
아이고, 여기 안 올라가지.
네. 재현이 형 뭐 드셨어요? 스나?
라이텍 라이텍. 어.
확인.
여기 앞에 상점 위험하지?
나 갔다 왔는데?
그래? 뭐 스나랑 존나 싸우던 거 아니었어?
위험한지 모르겠고 일단 나는 갔다 왔어.
라이텍 라이텍.
아, 썼어요. 아, 쓰세요.
Enemy U A V overhead.
먹었어요.
아, 미니즘을 개주, 개꿀 재밌게 그냥.
<laughs>
미니건 이백 발 쓰 끝이지 않나?
삼백, 삼백 발.
재장전 될 거예요. 어? 재장전 되지 않아요 이거? 아닌가?
안 되던데?
저거넌만 대장전 구한.
한번 다 써볼게.
아하. 저거 핑 찍은 거 그거죠? 낙하산.
순한 거 같은데? 모르겠어. 잠깐 불빛 보였는데
Never mind.
그래요?
그게 버그로 벽 너머가 보인 건
우리 우리 괴롭히는 순한가?
용화명 눕혔다.
여기 하나
Relocating.
건물 안에 하나 쓰러지고
나, 난 이거 못 쏘겠다.
느리죠 너무 좀 또.
어.
You've got gas inbound. Safe zone relocated.
핑 찍혀 한 명. 건물 뒤로 빠졌다. 철탑 쪽으로 간 것 같은데?
여기선 안 보여. 아!
I'm taking fire!
순하다.
어디 쪽에 있어요?
아 뭐야. 철탑 위에.
아, 철탑으로 올라갔구나.
아 근데 얘 아닌데? 얘 혼자야.
안 보여.
얘 철탑은 혼자야. 아이 몰랐네. 탑이
Nice.
Nice.
용아 돈 줘. 내가 주- 살릴게.
내가 쓰러뜨려 죽었나?
그리고 니가 쓰러뜨리는 어떻게 됐냐? Kill 떴냐?
모르겠어. 나 죽어가지고.
유령인가?
초록핑에 쓰러졌거든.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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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남캐였어.
Gas is closing in.
살리고 오겠습니다.
용준아 너도 돈. 어, ping 찍힌다.
발소리.
발소리, 발소리.
재현이 앞 건물. 어, 거기.
일 층이다.
Our team's in a safe zone.
Target right here!
Kill 전멸.
Nice.
원키트였나? 여기서 살렸고.
Aid station marked. Small caliber rounds here.
용준아 너도 돈.
저도 뭐 왜요? 아 먹으라고요?
응, 응.
확인했습니다.
여기 상점 차 오냐?
Copy cash drop.
내 시체 먹고 무장 먹어도 되겠지.
응.
저기 샀어요.
용화도 돈.
Copy cash drop.
앞쪽 상점에 살립니다.
Heading this way.
어, 선 넘었는데? 아, 저 멀리 상점?
네.
어, 야, 여기 텐트! 천막에. 한 명.
Heading out.
주황ping.
오케이, 갑니다.
맞아. 유령 전부.
Cancel that. Movement!
Enemy U A V overhead.
Ping 찍혀, 한 명.
확인.
Enemy marked.
권총이는?
Nice.
Got that bitch.
근데 기절이었어.
방...
찍힌 건 하나인데.
아, 방금 전에 살렸던 애가 일로 왔나 보다.
그 초록핑에서 살린 거거든?
Heading out.
아, 초록핑보다 더 멀은 상점 같던데?
네, 뒤쪽이었어요.
Buy station identified.
아까 초록핑이 있었어.
아하.
아, 그래?
어,
음, 초록핑인가 보다.
나 내려오기 전에. 지금 여기 벙커 싸우고.
Heading out.
Fighting's over. Now it's a ghost town.
그러네. 저 초록핑 상점. 여기 상점 쪽에 한 명
Buy station
You've got gas
찍혀 ping.
identified.
inbound. Safe zone relocated.
싸운다 저거.
상점 바로 옆에 있네? 상점 바로 옆에 있어.
Friendly loadout drop on the way.
무장
같이 갈래, 용준?
부활 좀 사. 이거 아킴보가 의미가 없네. 무장을 하나 더 먹어서 레미.
용준아 퀘스트 사라. 아, 안 되네.
twenty-five are left. Stay sharp out there. Friendly U A V overhead.
조심해야 돼.
Enemy vehicle!
쟤 깜빡했어.
아이고.
Mark the target.
Shit.
Gas is closing in.
마지막 킬스 하나 사자.
저 공수집 있습니다.
나는 확산 있어.
Our team's in a safe
어,
나 돈 줘
zone.
뭐야, 뭐야.
그러면은.
담벼락 뒤에.
용원아 돈 줘.
빼도 돼. 지금 내가 보고 있어. 돈 여기. 아, 올라와. 잠깐만. 내가 이거 여기서 버리면 된다.
나 확산 하나 더 살게.
용준아, 나 깜빡일게.
네요.
여기 담벼락으로 옮겼어.
Moving here. Cancel that.
신방 안 찍히네?
Enemy U A V overhead.
저 부활.
Moving.
Cancel that.
안 보여요?
이 뒤 담벼락으로 뒤 갔네.
여기 부활.
지금 담벼락 끝에 붙어 있어.
Vendor marked.
암호펑.
빨핑.
기절kill.
아, 여기 존나 잘 보이지? 맞다.
뒤쪽으로는 저희 뒤쪽으로는 없는 것 같아요, 이제.
Gas is closing. Get to the new safe zone.
어, 원 개 좋은데?
그러게요.
여기서 원 다 줄고 우리가 싸주자.
저 위에.
우리 팀 좀 도와주자.
I'm moving.
애들 길 건너니까 그때 좀 싸주자.
확인.
Allied cluster strike inbound.
옆에 두 명.
그럼 내가 못 봐줘.
세 명이었어.
원 이십 초.
여기로 붙었다.
Repositioning.
방금 우리 쏜 거 아니야?
아니에요.
빨간 핑은 깨졌고. 어, 왜 뒤쪽에 있냐?
국내 팀이 없나? 아, 우리가 앞으로 붙는 게 나아.
여기 안에 하나. 세 팀, 세 명 있어, 최소.
Gas is closing in.
어, 어. 어? 우리 창고 쪽에서 우리 쏜다. 야, 니네 그 벽 쪽으로 간다, 언덕에.
Movement! Disregard that. Enemy marked.
어?
거기 한 세 명 있었어, 조심해.
어, 봤어, 봤어.
붙는다.
나 킬스가 없네.
여기 두 명.
한 명 아무펑?
아, 두 명이네, 씨.
Mark your mark.
Saved you, Kana.
창고 들어간 것 같아.
이러면 내가 갇혔는데?
거기 킬스 바꿔드릴까요?
아니야, 일단 아끼고 나올 원 다 줄었을 때나 하고. 지금 내 발밑에 한 팀 있어.
네, 거기 한 팀 있어요. 앞쪽에
이 벙커.
용하 발밑에 존나 많어.
있을 거예요, 앞쪽에. 붙었다. 일로 한 명 가세요. 아이고.
어? 너 누구한테 죽은 거야?
방금 전에 ping 찍힐 때 초록 ping.
아유, 이제 부활 키트 없지?
없어요.
You ain't dying here, just find medical.
와, 잘 쏴.
저쪽 하나, 우리 하나, 형 밑에 하나.
어? 이렇게 살릴만 하겠는데?
Heading out.
Nine targets remain standing. Sort them out.
음, 쟤네 벙커 안, 안쪽에 있는 애들이랑 또 싸우네.
왼쪽에 하나 더.
우리 원 안에만 살릴.
아이고, 이거는. 언덕 위에 한 명.
이쪽, 이, 이 언덕이죠, 형?
어.
일단 너가 빡게고 용준이.
지금 이 이야? 이 대 이 대 이. 하나는 초록핑에 있다.
Be advised, friendly precision airstrike inbound.
Mark the target.
Four targets remaining. Good work.
바깥 태우고 천천히.
우리 하나 더 있어.
핑 좀 뒤에 있어요, 저기.
우리 위야?
안에 ping 좀 해.
한 팀 초록핑 방향이.
얘네 심파 어 찍힌다. 초록핑 방향에 있는 것 같아.
위에 위에. 한 명 눕혔어.
하나 기절.
한 명 눕혔어.
하나 남았.
한 명 눕혔고 걔 주변에 있어.
나가자마자 오른쪽. Nice!
Nice.
Oh yeah.
뭐 있었어?
Good play.